자, 십 번 문제 봅시다. 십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fx 위에 어떤 점에서의 접선과 또 다른 점에서의 접선이 일, 삼에서 만난다. 자, 그러면 음, 지금 점에서의 접선 점에서의 접선 얘기가 나왔는데 여기에서는 y값에 대한 정보를 안 줬고 여기서는 y값에 대한 정보를 준 거죠. 그래서 여기로부터 나와야 될 식이 에프이는 삼을 꼭 뽑아내실 수 있어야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 접선을 L이라고 하고 이 접선을 M이라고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L 같은 경우에는 y는 f prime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이 더하기 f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요. M은 y는 f prime 이 x 빼기 이 더하기 삼이 되겠죠. 자, 이거는 이제 접, 접점이 주어진 경우 접선의 방정식을 쓰는 방, 방법에 의해서 엘엠을 쓴 거고, 자, 두 점이 일, 삼에서 만난다. 아, 두 선이. 자, 그러면 L도 일, 삼을 지나고 M도 일, 삼을 지나는 거니까 두 방정식에다가 두 접선의 방정식에다가 일, 삼을 대입했을 때 둘 다 성립을 해, 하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삼은 삼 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이 더하기 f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요. 밑에 식 같은 경우에는 삼은 마이너스 f prime 이 더하기 삼 이렇게 되니까 이 식은 f prime 이는 영 이런 결론을 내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지금 중요한 게 이 점 이렇게 봤을 때 삼차 함수의 기울기 영인 지점을 한 점을 알게 됐죠. 자, 그거를 이용해서 식을 써봅시다. 삼차 함수 그러면 이렇게 생겨서 뭐 이, 삼이거나 아니면 이, 삼이거나 아니면 이, 삼인 건데 이 세 가지 그래프에서 공통적으로 이 세 가지 그래프를 공통적으로 만족시키는 식이 x 빼기 이의 제곱 더 곱하기 x 빼기 k 더하기 삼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썼을 때 만약에 이런 그래프라면 이렇게 가, 삼을 그었을 때 여기가 k가 될 거고, 만약에 이런 그래프라면 사, 삼에서 이렇게 쭉 뻗어갔을 때 여기가 k가 될 거고, 이런 그래프라면 어, k가 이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에서 삼중근을 갖는 모양이 될 겁니다. 자, 이거는 이해가 안 가시면 어, 차함수로 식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시고요. 어, 그랬을 때 지금 안 쓴 조건이 이 조건을 아직 안 썼죠. 에프엑스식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저 조건을 아직 안 썼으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가 몇인지 여기 대입해서 써보시면 k 관련 식이 나올 거고요. k가 섞인 식이 나올 거고, f prime 마이너스 이도 이거를 미분을 해서 식을 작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해보시면 마찬가지로 k 관련 식이 나오겠죠. 자, 그럼 k 관련식 두 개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면 미지수가 k밖에 안 남을 거니까 k 값을 구하실 수 있으실 거고, 자, 그러면 답이 어, 무난하게 나올 겁니다. k 값이 결정되면 에프엑스가 결정이 된 거니까요.